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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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자, 사실 팔백 분 이렇게 이 무대를 무려 거의 두 시간가량 이렇게 채워준 게 굉장히 어려운 일, 어쩌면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겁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렇지만 오늘 바로 이분들이 해냈습니다. 여러분, 스낵타운입니다!
아, 여러분들 저희 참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너무나 걱정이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안 해봤던 공연이고 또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오시니까 참 극장도 크고 해서 어떻게 이걸 채울 수 있을까 했는데 여러분들의 웃음으로 다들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스낵타운이었습니다. 또 한마디.
아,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만담 많이 홍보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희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게 홍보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또 우정 출연을 해줬던 네, 모셔보겠습니다.
예.
돼지 앙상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차 한잔하자고 했을 뿐인데 처녀 가슴에 불을 붙였네. 뜨겁게 대시하는 그때 그 처녀, 하지만 난 가정이 있어. 모진 말 모진 눈빛으로 당신에게 찬물을 끼얹어봐도 가슴에 불씨가 꺼지지 않네. 출동이다 러브 일일구. 삐용삐용 달려간다. 소방차가 나가신다. 책임감을 가지고 불을 꺼줄게. 난 당신의 러브 일일구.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을게요. 네, 올라와 주시고. 아, 지금 방금 보신, 어, 뭐라 그러죠, 이거를?
예?
나도 이걸 이름을 못 붙였어요.
앙상블.
배, 배쇼.
<laughs> 됐어.
배쇼.
네.
베베카.
네네.
베베카 영상은 저희가 잘 편집을 해서 올릴 거기 때문에, 어, 각자 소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리지만 않으면 돼요. 네. 소장하고 친구들 보여주시고, 부모님 보여주시고, 네. 집에서 쫓겨나세요. 자, 사진 찍으러 나오세요.
네.
네. 저희가 안고 여러분들의 배경으로 하나 찍겠습니다.
네.
이거를 어떻게 할까? 밑에다 눕히자.
에이, 거짓말 치네.
원식이 형한테는 저희가 올리브영 상품권을 그냥 개인으로 줬습니다.
어, 원... 네.
아니, 아니.
원식이 형이 못 늦는데요.
아.
붙을까요, 우리?
네, 네, 붙으시고.
자, 하나, 둘, 셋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매드맨!
위.
자, 그리고 이제 단독 공연이었으니까 잔바리들 빠지고 저기 아, 네네네.
아, 너무, 너무 감사한, 너무 감사한 잔바리들 빠지고.
네. 네네, 예.
저희 둘이 단독 공연이었으니까 한번 해주세요.
예. 마지막입니다. 정모형, 정모형 챙겨요, 정모형. 다 들려, 형 마이크 쳐?
아, 맞다.
이거 이렇게 들까, 우리?
하나, 둘, 셋.
회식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아, 명륜진사.
명륜진사? 출입이 될까? 선욱이 형 명륜진사 못 들어갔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되게 궂은 날씨였는데 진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조심히 귀가해 주시고요.
맞아요.
지금까지.
스낵타운이었습니다.